사회공헌 활동도 하면서 또 그런 요즘 대학생들이 그런 활동을 할 때 이게 시간을 쏟는 게 또 개인한테는 부담일 수도 있는데 뭐 그런 면에서 또 임직원 멘토링을 받거나 이런 것도 개인적으로 이득이나 좀 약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좀 그런 것들을 양방향 잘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
좀 감명 깊었던 것 같아요. 약간 예전에는 제가 도움을 받던 입장이었거든요. 1대1 멘토링을 하면 제가 질문을 드리고 그 내용을 제가 숙지하는 역할이었는데, 오히려 이번에는 반대로 그 친구들에게 제가 취업했던 활동들을 좀 경험을, 노하우를 전수를 해주거나, 뭐 자소서는 이렇게 쓰는 게 좋고, 뭐 로봇 산업은 이렇게 흘러가고, 이런 정보를 오히려 제가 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좀 느낌이 색다르다? <laughs> 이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분을 만나 보니까 되게 바쁘게 살던 친구더라고요. 본인의 그런 연구실을 다니면서도 공모전도 하고 뭐 뮤지컬까지도 하던 친구였어가지고 되게 제가 멘토지만 약간 그 친구한테도 배울 점이 많구나, 되게 일상을 되게 알차게 살아가는 친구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.
직원들 멘토링만 받으면 더 막 구체적으로 막 많이 물어봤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이게 저도 취업 준비를 해봤지만 실제 내가 가고 싶은 직무에 근무하는 분이나 그런 경험뿐만 아니라 좀 얻기가 힘들거든요. 취업을 한다고 하면 어떤 걸 쓰면 조금 더 부각이 되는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을 수 있고, 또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광고 홍보 업무를 맡고 있지만 제 동기들 중에도 뭐 생산기술도 있고 뭐 여러 다른 직무도 있는데 또 소개시켜 줄 수 있잖아요. 좀 그런 면에서 조금 멘토를 잘 이용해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
사실 제가 뭐 기존의 소그룹 멘토링이나 멘토링을 진행하다 보면은 되게 단순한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. 뭐 학점이 얼마세요? 자소서는 어떻게 하면 잘 쓸까요? 면접 팁 있을까요? 이런 식으로 되게 막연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, 멘토분만 말할 수 있는 거를 뽑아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뭐 한 가지 예를 들면 제가 지금 로보틱스 랩에 이렇게 근무하고 있으니까 로보틱스 랩에 가장 가지고 있는 가장 핵심 기술은 무엇일까요? 이런 질문을 하면 이제 본인이 나중에 PT나 그런 거 할 때 쓸 수가 있거든요. 그런 식으로 좀 더 본인에 대한 질문을 너무 단순하게 가져가지 말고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전문성이나 그런 거를 뽑아낼 수 있는 질문을 하는 게 그 사람들에게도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약간 취업에 너무 몰입하지 말고 좀 더 재밌거나 하고 싶은 거 다양하게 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꼭 지금 그 당시 저 3년 전에 멘토링을 받았던 그 친구가 그때는 뭐 어디 마케팅 하고 싶었는데 지금 또 다른 일을 하더라도 저는 그렇게 좀 자기가 넓혀가면서 좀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어요.
저는 약간 남들 하는 대로 따라가지 말라라고 말하고 싶어요. 사실 그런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. 뭐 다른 사람들이 컴활 따니까 본인도 컴활을 따야 되냐, 다른 사람 뭐 기사 실기 치니까 나도 기사 실기 따야만 될 것 같고, 그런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저는 사실 취업할 때 그런 기사 실기나 컴활 이런 거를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제가 하고 싶은 활동들을 위주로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그게 비단 취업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도움이 안 될 수 있지만, 저는 그 본인이 하고 싶은 거를 한다는 거에 가치를 두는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어떻게든 그 결과물은 본인의 취업에 도움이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도 공감을 하는 게, 저도 원래 제 그 전공이 공대거든요. 근데 지금은 홍보팀으로 와서 광고 업무를 하고 있으면 어떻게 보면 완전 마케팅과 그 경영학 상경 계열의 직무인데, 공대생은 대외활동 그런 마케팅 서포터즈 안 하거든요. 근데 그냥 그때는 저는 대외활동 했던 이유가 알바할 바에는 놀면서 활동비로 벌어서 살자, 약간 그 마음으로 처음 시작했거든요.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이제 스펙이 되고 뭔가 스토리가 쌓인 건데, 그런 것처럼 약간 꼭 너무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에 매몰되지 말고 그냥 하고 싶은 거 조금 더 어리면 어릴수록 더 하다 보면 다른 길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방법은 꼰대 같은데 생각은 꼰대 같지 않았던 멘토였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메시지는 꼭 취업이 아니더라도 그냥 삶을 자기가 살아가려는 어떠한 그런 의지나 아니면 방법이나 어떤 그런 행동은 저는 약간 진짜 꼰대처럼 빡세게 하라고 하거든요. 할 거면 제대로 하고 안 할 거면 하지 마라. 그래서 꼭 굳이 그게 취업이 아니더라도 뭐 다른 일을 할 때 뭐 남들은 모르더라도 내 자신한테는 부끄럽지 않게 했으면 좋겠다는 좀 그런 얘기를 하는데, 그래서 약간 아, 이 사람 빡세게 하라 했다, 그렇게 기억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언제든지 도움받을 수 있는 멘토로 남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어제 소그룹 멘토링을 했을 때도 그 친구는 사실 연구 분야로 갈지 혹은 자기가 취업 방향으로 갈지 되게 고민하던 친구였거든요. 근데 사실 그 친구가 하던 연구 분야는 저는 알지 못하다 보니까 그러면 너가 그 연구 분야가 되게 궁금하면은 내 주위 사람으로도 연결시켜 줄 수 있으니까 그걸 한번 고민해봐라 라고 얘기를 줬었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에게 있어서 저는 언제든지 도움받아서 좀 연결시켜 줄 수 있는, 해결해 줄 수 있는 멘토가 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드네요. <laughs> 아동센터 친구들이 멘토가 되는 걸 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그 친구들이 어엿한 사회인이 돼가지고 더 아래에 있는 그런 멘티 친구들한테도 조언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거든요. 그래서 그때까지 쭉 이어왔으면 합니다.